우리 전 하령이가 그 화가로서 이제 변신해 가지고서 내가 그 그러니까 전시회를 갔다가 내가 두 번을 갔는데 두 번 했는지 세 번 했는지 잘 기억은 난 못해.
글쎄 제가 개인전은 두 번 하고요.
어, 두 번 했으면 내가 다 간 거야.
뭐 단체전은 사실은 실력은 아직 뭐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데도 이렇게 꼭 참석을 해주셔서 아이고 고맙죠 저는.
음. 아이, 나는 찾아가는 거죠. 그게 또 우리 하령이 아우가 있잖아. 언론에서
아니 근데 뭘 그렇게 올 때마다 봉투를 주시고 가셔갖고 아 정말 저는 잘 못 찾아다니는데 요즘.
음. 오빠도 대단하다. 음.
아이고, 왜 그러세요.
음.
참. 하여튼 우리 하령이 아우가 지금은 좀 화가로서 지금 변신하고 있잖아요. 그렇죠?
아니 그거는 이제 뭐 원래 직업이야 제가 개그맨이죠.
영화, 영화 배우에다가 코미디언, 개그맨, 뭐, 야, 노래까지.
뭐 예, 연기도 하지만 노래는 그냥 진짜 하고 싶어서 한 거고요.
네.
어, 잘해서 하는 건 아니고 하여간 제가 제대로 하는 게 없어서 그런지 이것저것 뭐 이렇게 어, 하고 있어요.
음, 아니, 그런데 난 그, 우리 하령이 아우가 지금 <laughs> 그림 그리는 거 보면은 갈짝마다 내가 웃어.
아이고 예
어?
왜요?
난 갈짝마다 보면은 어떨 때는 있잖아. 모차르트 같은 사람이 설운도로 변해 있고. <laughs> 내가 그랬잖아.
음.
베토벤
아, 저거, 저거 전 설운도 얼굴 아니냐고?
베토벤을 그리다가 자꾸 그 옛날에 장발 시절에 설운도 얼굴이 나오는 거예요.
음, 어,
그래갖고 전화해갖고 운도야 이거 어떻게 베토벤이 설토벤이 됐다.
음.
<laughs> 또 여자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김희선 양이 또 그려지고
어, 어, 어.
음.
그 이상하게 뜻대로 잘 안 돼요.
음. 그런데 특색이 있어. 우리 저기 저기 하령이하고 좀 그림 그림 중에서 특색이 있는 그림이 있어. 내가 제- 내가 제대로 봤는지 모르겠는데 거의 눈이야.
뭐요? 아 제가 그 눈동자를요
음.
어,
음음음.
그 그리게 된 계기가 제가 그 한창 시작할 때 그 어머님이 되게 아프셨어요.
음, 음,
그래서 이렇게 어디 지나가면은 뭐 나무에서도 나를 쳐다보는 것 같고 또 이렇게 뭐 조그만 그 약간 눈동자 같은 동그란 형태 뭘 보면 다 나를 보는 듯한
음, 음,
음.
어 그런 느낌을 받아서 이제 서로 교감하자는 뜻에서 눈동자를 좀 그려놓고 있어요.
음.
음.
어, 날아가는 새도 몸뚱아리에서 눈동자처럼 보이고
아, 그러니까 아주 음,
음.
나무 그 이렇게 어, 가지 사이에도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면 그게 날 모든 것들이 날 쳐다보는 듯한 그런 생각이 가져서 나중에는 이제 서로 나도 보고 너도 보고 서로 교감하자는 의미로 그 눈동자를 집어넣고 있어요.
음, 음, 음. 아, 그래서 나는 그, 어, 그런데 있잖아. 가서 보니까는 이렇게 빨간 딱지인가 이렇게 좀 동그란 게 딱딱 붙어 있는 게 되게 많더라고.
아니 그, 그거는 저기
그건 뭐야? 그게 팔려 나간 거지.
응원하는 차원에서
아.
어,
아주 친한 분들이 사준 거고요.
어,
음.
아직 그렇게 뭐 훌륭한 작가는 아니에요.
아, 글쎄, 아니, 나도 알아요. 우리 임하룡 씨가 훌륭한 작가가 아닌데, 많은 팬들이 오셔가지고서, 진짜 전 그림이
음.
음,
봤는데, 한 뭐, 한 100개가 있으면은, 그 중에 있잖아, 90개가 있잖아.
음.
전부 다 빨간 딱지야.
세상에, 아우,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야, 진짜 난 아주 그냥 우리 하룡이하고 진짜 대단한 우리 화가로 이제 성장할 것 같아.
어, 음,
그러니까 모차르트 같은, 아, 모차르트는 그 음악가죠. 네, 아, 죄송합니다.
음, 음, 음,
베토벤을 그려보고 아인슈타인도
피카소.
음,
네, 음.
그려봤고 뭐 채플린도 그려봤고 왜냐하면 제가 싱가포르를 전시회를 갔는데 어, 다른 나라 분들하고 이렇게 교감하려면 그쪽 사람들도 아는 걸 그려야 되겠다.
아, 외국에 또? 음,
그래서 그런 그 위인들도 좀 그려봤고 요즘은 제가 한글 가지고
음, 음.
음, 음,
어, 좀 그 그림을 좀 그리고 있어요.
그러니까 그놈은 이제 한글 가지고 이제 그림 전시할 때는 이번에는 내가 그냥 이렇게 언론에서 보고서 찾아가는 게 아니고 하룡이 형이 하- 하룡이 아우가 형님 오세요라고 꼭 불러줘야 돼.
예. 예, 제가 꼭 초대할게요.
어, 꼭 초대하고 또 또 우리 우리 동생이라고 우리 하는 우리 서름도도 꼭 초대하고 오케이 우리 같이들 만나자고.
아유, 예, 예, 예. 예, 예.
자, 그 다음에 또 한마디가 있습니다. 내가 왜 고마운 게 있냐면은 내가 이제 미국서 나와가지고 1년 동안 굉장히 힘들게 있을 때 내가 하룡이네 가게 한번 찾아갔었어.
그러니까요.
음, 근데 하룡이가 나한테 거기 오신 그 한 7, 80명 좀 꽉 찬 손님들한테 나한테 뭐라고 소개했는지 기억해? 또 못하지? 이 정신.
옛날 어, 영화배우 한소룡, 한지일 형님을 소개하지.
아이, 놀고 앉아있네. 놀고 앉아있네.
그렇게 안 했어요?
그래. 아니야.
뭐라 그랬어요?
하령이 소전 얘기로 얘기해줘. 지금 하령이가 지금 제일 큰, 큰 맛이야? 어떻게 돼?
제 그
그래요.
음,
맞이죠.
근데 나를 특별히 불러내가지고, 이제, 이제 내가 이제 그러니까 처음 본 거지, 거기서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이제, 네, 갔다 와서 이제 한 1년 동안 굉장히 힘들게
미국 갔다 와서, 음, 음,
그러니까 제가
이제 할 때,
음, 음.
형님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찾아가야 되는데 형님이 찾아오셨으니까 저는 아 정말 항상 그 어, 미안한 마음도 있죠.
음, 음. 아, 그 자꾸 미안하다는 얘기 하지 마. 나는 우리 전 하령이한테 어마어마하게 큰 빚을 진 사람이야.
근데 요즘 요, 요, 아니 근데 요즘은 형님이 점점 멋있어져.
어. 아, 진짜?
아니, 진짜요?
인물이 다시 살아. 옛날에는 약간 좀 그 젊은 시절은 이소룡 닮아서 한소룡이었는데
응,
응.
요즘은 또 아 뭐 이렇게 수염도 길고 그런 모습 보니까 우리 신성일 선생님도 닮아가고
응.
응.
점점 멋있어져요.
아, 나 시험 깎았는데.
아까 글쎄요?
어, 곽진, 저기, 곽정희 씨 모시면서, 아, 좀 새롭게 좀 탈바꿈 좀 하자고서 시험 깎았어.
어 저는 수염이 안 나서 이렇게 수염을 멋있게 기른 분들 보면 어 굉장히 그 아주 멋있게 느껴져요.
어, 응. 어, 그래? 아이,
깎은 게 더
뭐 숀
고마워.
나아.
코네리도 그렇고.
음, 자, 우리 하- 하령이하고 이제 또 내가 이렇게 이제 또 뭐 제기를 한 건지 나도 잘 모르겠어. 지금 이 유튜브 내가 지금 하는 게 지금 시청자가 지금 71만이 넘었어.
아,
3개월 만에.
와. 이게 뭐, 그러니까 한지일 TV인가요?
아니, 저기 한지일의 식샤는 하셨나요?
식샤는 하셨나요?
어, 좀 발음하기가 되게 힘들어.
아, 먹고 하는 일이 잘 되고 있는지 서로 궁금해서, 예.
자, 이제, 어, 이게 초대 손님 모시고서 이렇게 또 오랜 시간 또 하는 게 예의가 아닌 것 같으니까는, 어, 저기, 뭐, 그렇지만 내가 뭐 좋은데 어떻게, 이건 내 프로니까 내만, 내 멋대로 하는 거지 뭐.
네, 그렇죠.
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
곽정희 씨. 어, 곽정희 씨도 괜찮대.
아유, 그럼.
아, 너무 오랜만에 뵈서 너무 반갑고,
자, 시청자 여러분 욕하지 마세요.
네.
에, 하여간, 예, 저, 지령님한테 연락처 좀 남겨주세요.
언제 한번 봬요. 응. 예, 예. 네.
가끔 문자하고 그럴게요.
예, 예.
저기, 어, 하령이하고 저기 있잖아.
감사합니다.
하여튼 내가 이 고마움을 사실 만나서도 전하지도 못했고 한 걸 한꺼번에 다 이렇게 내가 있잖아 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허락을 해줘서 고마워.
아, 이제 형님이 점점 이제 예전에 한동안 뜸했다가 이제 오셔서 점점 더 이렇게 저를 자- 찾아주시니까 제가 이제부터 형님을 자주 찾아뵐게요. 아유, 죄송합니다.
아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시청자 여러분 절대 이거 겸손의 말이에요.
아니, 진짜요.
아니에요. 하령이는요, 꼭 저한테 있잖아요. 신정이고, 추석이고, 또 그 외에도 항상 전화하고 카톡하는 동생이에요. 그, 의, 대한민국의 의리의, 의리매라고 저는 이제 자부할 수 있는 동생입니다.
아니, 뭐, 이렇게, 이제, 아니, 근데 이게 찾아뵈야 되는데 이게 간편하다고 뭐 이렇게 카톡이나 전화나 이런 문자로 어 하긴 하는데 그게 미안하더라고요, 사실은.
음.
성의 없이 괜히 그냥 간편한 걸로만 인사를 드려서.
안 그래요, 하령아.
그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성의가 있는 거예요.
어?
응.
하령아, 어.
예, 어쨌든 형님하고 자주 이제 만나서 또 좋은 얘기 나누고 그럴게요.
음, 그럼, 그래, 그래.
수고하세요.
네, 또 오랜만이었어요.
네. 네. 네.
네.
시청자 여러분, 진짜 참, 참, 전 염치도 없는 놈이에요. 이렇게 후배들한테 큰 도움을 받고서도 제대로 내가 이렇게 형 구실 또 동료 구실을 제가 못했 사람입니다.